Get으로 이십 문장 만들기 열일곱 번째 문장입니다. Get과 함께 자주 사용하는 표현입니다. Get to the point, 본론만 얘기하다 라는 의미입니다.
의미를 확장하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한국어로 말하면 영어로 말해보세요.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.
난 좋겠어. 뭐뭐 하면 좋을 텐데 라는 의미로 가정법에 사용하는 동사 wish가 필요합니다. I wish. 난 좋겠어. 난 좋겠어. 너가 본론만 얘기하면 wish 가정법에서 미래 상황을 가정할 때는 would나 could를 사용합니다. 여기에선 would를 사용을 했는데요. 줄여져서 you'd, you'd get to the point. 난 너가 본론만 얘기했으면 좋겠어. 난 너가 본론만 얘기하면 좋겠어. 회의에서, 뭐뭐에서란 의미로 상황이나 장소를 나타낼 때 전치사 at을 사용합니다. At the meeting. 난 회의에서 너가 본론만 얘기하면 좋겠어. 난 회의에서 너가 본론만 얘기하면 좋겠어.
문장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원어민 음성을 듣고 따라하세요.
I wish you'd get to the point at the meeting.
Wish를 W 소리가 있으니까 입을 우 모양을 만들고 소리를 연결하면서 wish 라고 발음하세요. 특히 주어 I를 짧게 발음해서 I wish, you'd는 you'd 라고 발음하지 않고 you'd. I wish you'd get to the point at the meeting. 다시 한번 듣고 따라 읽어보세요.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.
I wish you'd get to the point at the meeting. I wish you'd get to the point at the meeting.
문장을 듣고 속도와 발음을 살려서 말할 수 있는지 체크하세요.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.
I wish you'd get to the point at the meeting. I wish you'd get to the point at the meeting.